포천시 마명리 주민들 납골당 허가 취소 요구에 집단 행동에 들어섰습니다. 절차를 무시한 채 납골당을 허가하고 범죄 집단이 엄청난 이익을 보도록 불법을 방치하고 있는 공무원을 엄벌하고, 백연현 포천시장은 악덕 장묘업자 편들지 말고 포천 시민 목소리에 기울여야 된다며, 또 백연현 시장은 납골당 승인 및 허가 관련 내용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하고 납골당 사업주가 벌이고 있는 불법과 탈법에 대해 먼저 원상복구토록 하라며 지난 10일 포천시청에서 내촌면 마명리 주민 40여 명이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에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포천시 마명리 주민들이 납골당 허가 취소를 요구하며 집단 행동에 나섰습니다. 지난 10일 주민 40여 명은 포천시청 앞에서 피켓을 들고 주민 몰래 납골당 허가한 공무원을 처벌하라, 납골당 허가 취소하라고 요구했고, 이어서 납골당이 들어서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된 주민들은 그동안 백여 년 포천시장을 만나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등 반발했지만 시가 대책 마련에 미온적으로 대처하면서 집단 행동에 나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이날 성명서를 통해 17,560기 규모의 납골당 신설을 승인하면서 인근 주민들 몰래 승인했다며, 이는 납골당 허가 과정에서의 문제점을 조목조목 반발하며 납골당 허가 취소 및 담당 공무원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이들은 포천시장 시설지역 수급계획에 의거 신규 장사시설을 승인하지 않던 시가 이곳에만 허가했다며, 시가 납골당을 허가하기 위해 작성하지 않고서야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절차상 혐오시설인 납골당을 승인하면서 인근 주민들 모르게 진행한 것은 밀실행정이라며 법적인 강제 상황이 아니더라도 인근 주민들 의견을 청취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며 분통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는 납골당 사업주가 인근 주민들의 민원 발생 시 해결 방안을 강구하라는 도시계획심의위원회 조건부 심의 결과를 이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허가를 해줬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특히 납골당 사업주가 국가재산인 하천을 무단으로 점용하여 울타리를 치고 입장료를 받는 것도 모자라 묘지를 불법으로 조성하는 등 온갖 불법과 편법을 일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상복구 명령을 내리지 않고 있다며 불법과 탈법에 대해 먼저 원상복구토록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관계자는 이제 더 이상 끔찍스러운 혐오시설 때문에 피해만 볼 수 없다. 납골당까지 들어서면 명절과 성묘철은 물론 평상시에도 교통체증이 뻔하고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이 돼버려 집값 하락으로 이어져 재산상 손해가 발생할 것이라며 돈벌이에 혈안이 된 악덕 장묘업자가 납골당에 이어 하정터까지 설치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고 이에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에 나설 것이라고 천명했습니다.
우리 포천시의 관광이라는 그 참 무색할 정도로 이런 관광 도시로 커야죠, 저희가. 그죠? 이건 일개리의 흉이 아니다, 이거는. 예? 내촌면 전체 포천시의 흉이다, 이거는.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돼요. 두 번 다시. 예? 그리고 시에서는 졸속 행정이 두 번 다시 이어져서 안 되고. 하여튼 뭐 제가 바라는 거는 납골당 준공 불허 허가 취하입니다. 허가 취하, 허가 취소. 정확히 말씀드리면.